이렇게 통통해졌어요. 와. 여기도 봐. 이거 거의 다 나왔어. 거의 다 나왔어. 거의 다 나왔어.
음, 음.
오, 감사합니다. 그렇게 깨끗해지고 있고, 통통해지고.
그것이 이렇게 껍질이 벗겨져.
예. 그래서 2지, 위, 3지, 눈, 간, 4지, 대장, 귀. 이게 너무 아팠다는 거야, 이게.
거기 너무 많이 아파.
저녁에 특히.
잘 때.
그러니까 저녁에 잘 때 치료가 일어난다. 치유가 일어난다. 이게 이제 신장 방광이에요. 자, 봐요. 오히려 새끼 발가락이 발톱이 더 잘 나서요.
응. 예, 예. 거기 많이 아팠거든요.
이게, 그래, 그러니까 신장이 좋은 거야, 어머니가.
근데 이번에는 얘는
예, 예, 신장이 좋다, 그 말이야.
좋아졌다는 거죠. 응.
안 그러면 발톱이 없어요, 거의. 이 연세만. 지금 연세가 85세.
오.
와, 걸음도 못 걸었어요. 이렇게 말도 못하고, 여기 힘을 못 줬었어, 전혀.
아, 못 줬어. 힘 못 줘.
전혀.
지금도 아직.
그래갖고 여기 힘만, 여기다 힘 하나도 없었어.
응, 응.
여기가. 예? 여기다 힘주고 있었는데 힘이 하나도 없었어. 근데 이렇게 발가락이 통통해졌어. 와, 감사합니다. 살쪘네, 살쪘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혈압은 정상 혈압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것만 걱정 안 하면.
그럼요. 그래서 제일 무서운 게 나이 들어서 혈압약을 안 먹어야 되는데.
아, 지금 그래서 보름 안 먹잖아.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16일.
자, 이게 살아나요. 밀고 나오면은 머리가 개운해져.
응.
머리가. 이게 머리가. 치매가 없어진다 그 말이에요.
전 뭐 정신은 50대보다 더 차랑차랑해요.
예. 차랑차랑해.
어디 나는 건망증 거의 없어요.
없어.
예.
반듯하시잖아.
우리 딸내미 있지.
반듯해. 응, 응, 응. 그러면 여기 평생 교육원에 아마 건강 지도사 공부를 한번 해보셔서 건강 전도사가 한번 돼보실래요? 어머니?
<laughs> 저는
<laughs> 85세? 지금 최고령 교육생이 81세. 81세가 있어요? 예, 예.
멀지는 않으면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집이 너무 멀잖아요.
예, 81세면은,
아니 내가 여기서 나차만 가면 교육 안 받아도 인터넷 보고 내가 받으면서 그 경험으로 치료해 줄 수 있어요.
예. 아니, 말만 해도 돼요.
응, 말만 해.
말만 해도 진짜 밸런스 운동.
내가 나섰다는 것만 저거 해도 그대로 선전이 되고 치료가 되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는 연세가 지금 청년이야.
응,
85세 같으면은 120세에 돌아가셔야 되니까 35년 더 사셔야 되거든. 옛날 환갑 때 같으면은 환갑 때 돌아가셨잖아요, 대부분.
응, 응, 그래.
얼마 전만 해도. 저희 아버지도 환갑 때 돌아가셨어.
예, 예.
그러면은 35년 더 살 것 같으면 환갑이면 60 빼기 35 그러면은 25살밖에 안 돼. <laughs> 청년이 청년. <laughs> 어머, 아니 지금도 정신은 그래. 청년.
아, 내가 정신은 차랑차랑해.
지금 청년, 청년. 발톱 보면 이렇게 깨끗한 거 보면은 신장이 좋다 그 말이에요.
그죠? 이번엔 아니, 아프다. 이번에는 안 아프더라고. 세 개만 아팠지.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치유가 되고 있는가. 이가 제일 불편해.
예, 반, 눈, 눈이 그래, 지금.
이 눈, <laughs> 불편. 예, 예. 그래서 이제 불편한데, 그게 명현현상이다. 살아난다.
아,
살아납니다. 살아나. 신경이 살아나니라고 그러는 거예요.
음,
악화되려고 그런 게 아니라 눈이 더 좋아. 그러니까 눈곱이 막 생길 수도 있어요.
음.
좋아지려고.
아, 눈곱도 생기고.
예? 그렇다고 말해요. 그게 좋아지는 현상이에요.
음,
근데 이제 모르면은 눈곱 생겼으니까 눈이 더 나빠진 줄 알고 걱정을 해.
걱정은 안 했는데,
아니야, 다른 사람들 걱정한다고. 좋습니다. 어디에요? 자, 여기에 힘을 줘서 굳은 살도 많이 없어졌네요. 요 굳은 살도 많이 없어졌어. 여기가 굳은 살 없어지고 여기가 발가락이 통통해졌어. 그죠?
음.
그전에는 여기다 힘을 줬거든. 여기다. 그래서 여기가 허리 쪽에 다 아팠단 말이에요.
아예
허리 쪽에. 어우, 이렇게 부드러워졌네요. 부드러워졌어. 뒤꿈치 힘을 안 줄 때, 우리가 모든 게 뒤꿈치에 힘을 주고 해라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허리가 아프니까, 뒤꿈치 힘을 안 주면은 허리, 엄지에다 여기다 힘을 주면은 꼿꼿해져요. 자, 이것도 많이 지금 다 없어지고 있잖아요. 자, 여기다 힘을 줘야 돼. 이게 뇌하수체야. 그래서 꼭 용구를 착용해야 돼. 이렇게 용구를 착용해야 돼.
한 번도 빼놓고 있은 적 없어요. 여기 온 이후로.
그렇게 아파도 참고, 오, 감사합니다.
예.
머리.
시킨 대로는 잘해요. 절대로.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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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를 믿어주시니까 그렇게 하죠. 저를 안 믿으면요, 제 말 듣고 자기 마음대로 해버려요.
아, 그러면 안 와야지.
<laughs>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왜 왔냐.
그래서 저는 그래요. 의사 말 들으려면 여기 오지 마세요. 의사 말 들으세요.
그렇지. 아야.
예? 여기 왔으니까 제 말 들으세요.
그 비 오는데 왔는데 뭐 말할 것도 없지.
<laughs> 약을 쓰는 것도 아니고 주사 놓는 것도 아니고 어디 지압하는 것도 아니고, 발가락 끝에 이게만 신경, 무의식 신경만 마사지 하는 거예요.
아, 예. 아이, 예.
세게 하는 것도 아니에요. 살짝 하는 거예요. 살짝.
아이,
내 체중이
아야.
여기 끝에, 여기 발가락 끝에, 여기입니다. 여기 발가락 끝이라니까 여긴 줄 알아요. 여기 아니고 여기에요.
응.
여기 힘 받는데 여기다 체중을 실으면은 내가 나를, 아니 이렇게 구부리면은, 구부려 보세요.
어디다 신발을, 응, 응.
이렇게 구부리면은, 여기가 힘이 간다 그 말이에요.
이건 잘 안 구부러져. 음.
그래서 용구를 착용해야 그 가능해.
이게 벌어줘야지. 여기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아팠다고요?
너무 아팠어요.
이지, 위, 삼지, 눈, 사지, 귀, 대장.
예. 아, 아파.
그다음에 여기가 신장 방광인데 덜 아파 지금 이제.
예, 예.
와. 오, 그죠?
약을 안 먹으니까, 혈압약을 안 먹으니까 신장이 좋아진 거는 완전 느껴요.
와, 당연히 그렇죠. 와, 느껴요.
예. 혈압약 먹어서 제가 신장 나빠진다 알거든.
네, 네, 네. 오, 이 연세 85세.
근데 먹으라 하니까 먹지만은,
예, 아니요, 그러니까 이제 알았으니까 제 말씀을 듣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혈압약을 40년 넘게, 45년을 먹었는데 다른 약, 심장약 아무것도 안 먹는다는 굉장히 건강한 사람이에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혈압약 안 먹으니까 피가 더 잘 돌아.
응, 응.
혈압이 높아서. 예? 그래서 지금 85세면은 150 이하로, 앞쪽 혈압 150 이하로 떨어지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혈압약 먹은 어르신들 보면은 기력이 하나도 없어.
<laughs> 없죠. 나는 전화하면 뭐 하라고 전화하고 이러면, 아, 내 나이 80 몇 살인데 그걸 샀으면, 아니 40대밖에 안 돼.
소화도 안 돼. 밥도. 응. 이렇게 짱짱해. 응.
아이고 40년생이에요.
목소리가.
아이고 건강하세요.
<laughs>
건강.
혈압약을 안 먹고 혈압이 높으니까.